직거래 제외 뒤로 갈수록 커지는 하락률. 좋아요 필수. 일 번 아파트. 의정부시 호원동 소재 뉴삼익 호원이 천구백구십칠 년식 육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 최고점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삼억 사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부영 천구백구십사 년식 이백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육 점 육 제곱 최고점 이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일억 오천삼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은하수 천구백구십사 년식 팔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칠 제곱 최고점 육억 사천만 원에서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사억 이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사 번 아파트. 의정부시 금호동 소재 금호주공그린빌삼 이천삼 년식 팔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 최고점 사억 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이억 칠천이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오 번 아파트. 의정부시 민락동 소재 탑석드림캐슬 이천이 년식 칠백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팔 제곱 최고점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이억 사천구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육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성원이 천구백구십팔 년식 삼백칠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사억 이천만 원에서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이억 칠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칠 번 아파트. 의정부시 금호동 소재 현대아이파크 이천이 년식 팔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 최고점 오억 육천만 원에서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삼억 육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팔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대우 이천 년식 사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사 제곱 최고점 오억 오백만 원에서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삼억 이천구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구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신성 천구백구십삼 년식 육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 최고점 사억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하락한 이억 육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삼도세라믹 천구백구십삼 년식 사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일 점 구 제곱 최고점 이억 오천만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하락한 일억 육천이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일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벽산조 앞 천구백구십사 년식 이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사억 삼천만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하락한 이억 칠천팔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이 번 아파트. 의정부시 녹양동 소재 녹양힐스테이트 이천육 년식 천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, 최고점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하락한 삼억 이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삼 번 아파트. 의정부시 금호동 소재 금호 이 차 신도브레뉴업 이천칠 년식 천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, 최고점 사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하락한 삼억 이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사 번 아파트. 의정부시 민락동 소재 송산센트럴 아파트 이천이 년식 사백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, 최고점 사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삼억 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오 번 아파트. 의정부시 민락동 소재 산뜰마을 신안 천구백구십구 년식 육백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, 최고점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이억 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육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이편한 세상 신곡 파크비스타 이천십구 년식 천오백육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, 최고점 오억 육천만 원에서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삼억 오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칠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용현동 소재 신도브레뉴 아파트 이천육 년식 칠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, 최고점 사억 구천만 원에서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삼억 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팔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성원 천구백구십삼 년식 오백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, 최고점 이억 삼천만 원에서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일억 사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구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장암동 소재 장암더샤포레스트 이천이십일 년식 육백칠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, 최고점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칠 퍼센트 하락한 오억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사만 천구백구십사 년식 삼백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, 최고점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칠 퍼센트 하락한 일억 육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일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의정부동 소재 동화 천구백구십오 년식 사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, 최고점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칠 퍼센트 하락한 일억 팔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이 번 아파트. 의정부시 민락동 소재 민락주공이 단지 천구백구십구 년식 팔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, 최고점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칠 퍼센트 하락한 이억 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삼 번 아파트.
의정부시 호원동 소재 한주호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 최고점 사억 천이백만 원에서 삼십칠 퍼센트 하락한 이억 오천팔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사 번 아파트 의정부시 민락동 소재 산뜰마을 기룬 이천 년식 육백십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제곱 최고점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칠 퍼센트 하락한 이억 팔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오 번 아파트 의정부시 낙양동 소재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이천십칠 년식 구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칠 퍼센트 하락한 사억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육 번 아파트 의정부시 장암동 소재 동아 천구백구십칠 년식 천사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 최고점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삼십팔 퍼센트 하락한 이억 칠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칠 번 아파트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극동 천구백구십오 년식 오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사십칠 점 팔 제곱 최고점 이억 육천만 원에서 삼십팔 퍼센트 하락한 일억 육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팔 번 아파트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장암현대의 천구백구십팔 년식 칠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칠십 점 칠 제곱 최고점 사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삼십구 퍼센트 하락한 이억 팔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구 번 아파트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한국아파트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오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육 제곱 최고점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삼십구 퍼센트 하락한 이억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 번 아파트 의정부시 민락동 소재 산들마을 현대 천구백구십구 년식 육백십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제곱 최고점 삼억 육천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하락한 이억 천삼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일 번 아파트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신곡주공사 이천일 년식 구백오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 최고점 삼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사십일 퍼센트 하락한 이억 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이 번 아파트 의정부시 장암동 소재 장암주공칠 천구백구십팔 년식 칠백사십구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 최고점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사십일 퍼센트 하락한 일억 팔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삼 번 아파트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신곡서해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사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 최고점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사십일 퍼센트 하락한 일억 팔천칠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사 번 아파트 의정부시 신곡동 소재 장암주공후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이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, 최고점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사십이 퍼센트 하락한 일억 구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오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용현동 소재 용현현대 일 차 천구백구십이 년식 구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칠십일 점 일 제곱, 최고점 오억 이천만 원에서 사십이 퍼센트 하락한 이억 구천팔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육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용현동 소재 송산주공 일 단지 이천이 년식 천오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팔 제곱, 최고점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사십삼 퍼센트 하락한 일억 육천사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칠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장암동 소재 장암주공이 천구백구십삼 년식 천육백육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일 점 육 제곱, 최고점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사십삼 퍼센트 하락한 일억 팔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팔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용현동 소재 장미일 천구백팔십구 년식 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칠 점 칠 제곱, 최고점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십오 퍼센트 하락한 일억 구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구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구 번 아파트. 의정부시 장암동 소재 신고구성 천구백구십이 년식 오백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, 최고점 사억 오천만 원에서 사십육 퍼센트 하락한 이억 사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사십 번 아파트. 의정부시 민락동 소재 청구 일 차 이천 년식 팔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, 최고점 삼억 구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사십칠 퍼센트 하락한 이억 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팔월 계약 실거래 확인.